선생님 어서 오세요. 선생님, 저도 이제 삼십 대라서 건강을 이제 조금씩 좀 챙겨야 할 텐데, 그래서 뭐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잘 먹지만 사실 뭐 맵고 짜고 단 걸 좋아해서 초딩 입맛이라는 별명이 좀 있거든요. 이게 입맛 바뀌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옛날에 어른들이 예, 아침밥이 보약이라고 그랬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런데 요즘에 예, 보양식은 저염식품이에요.
아,
네, 우리가 달고 짜고 매운맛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지키려고 하면 우리의 입맛부터 좀 바꿔줘야 돼요.
음.
그래서 오늘 이 저염식 음식을 하게 되면은 아마 이특 씨도 예, 몸이 좀 달라질 것을 느끼실 거예요.
그럼 오늘 저염식으로 만들어진 뭐 어떤 탕, 뭐 국물 같은 것들 혹시 있나요?
네, 우리 그 한국의 그 음식을 보면은 칠십오 퍼센트가 네, 국물이면서 나트륨이 예, 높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 나트륨을 좀 줄이기 위해서 저염식으로 예, 민어 매운탕과 네, 무 대신 참외 깍두기를 네, 저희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음. 아, 사실 요즘에 뭐 저염식이 굉장히 인기다라고 하는데 이 오늘 한 끼도 여러분들의 건강과 그리고 든든한 한 끼를 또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재료가 들어갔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최고의 요리 비결 이번 한 주는 건강한 한 끼, 든든한 한 끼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요, 여러분들 희소식입니다. 소금과 설탕을 확 줄인 민어탕과 그리고 물을 대신해서 참외 깍두기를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제가 듣기로는 이 민어탕, 민어 매운탕이 여름 보양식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여름 보양식이라고 해요.
음, 네.
그래서 조선시대 때까지는 저희가 어, 양반가에서 예, 민어 요리를 해서 먹었고, 예, 평민들은 삼계탕이나 예, 보신탕들을 해 먹었다고 해서 네, 민어는 민어찜은 일품, 도미찜은 이품.
어, 어머나. 일품 요리. 어.
네, 그래서 조선시대 때까지 우리 민어를 예, 최고로 쳤었던 거거든요. 네,
그렇군요. 자, 그 일품 요리다라고 하면 사실 흔히들 알려져 있는 레시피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레시피를 깨고 소금과 설탕량을 확 줄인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이게 많이 어떻게, 어떻게 줄여보는지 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기존에 그 매운탕을 끓였을 적엔 탕을 끓였을 때는 고추장이 들어갔고 된장이 들어갔고 소금, 설탕, 예, 간장이 들어갔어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이거는 예, 염도가 한 칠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네네.
저희가 이거를 더 줄여서 하는 거는 네, 저염식 간장에 네,
저염식. 그럼 이 칠 퍼센트에서 몇 퍼센트까지 좀 확 저 내릴 수 있나요?
네, 삼 퍼센트로 좀 제가 줄이려고 해요.
아, 어머나, 어머나.
네,
지금 이렇게만 봐도 소금의 양 차이가 확 나고요.
네, <laughs> 많이 나죠.
예.
네,
그리고 아예 설탕 자체가 없고요.
네, <laughs> 네,
고추장, 된장도 없고요. 간장의 양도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 선생님 이렇게만 해도 맛이 나나요?
네. 그렇죠. 또 맛을 내는 데는 양념의 비법이 따로 있어요.
아, 네. 여러분들 계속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은 이 국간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염도가 네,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네.
네, 그 간장은 저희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고 저염식은 한 십이 퍼센트가.
그러니까요. 아, 또 숨은 또 맛을 내는 양념이 또 있다고 하셨는데, 자,
<laughs> 네. 간장 넣어주시고요.
정말 찔끔 들어가는데요.
네. <laughs> 네, 소금 넣어주시고요.
소금.
네. 네, 네. 칼칼한 맛을 내주는 거는 고춧가루와 네, 홍고추예요. 네.
아,
그래서 네, 이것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홍고추를 갈고요.
네, 네.
그리고
고춧가루 넣어주시고요.
일반 고춧가루와 청양고춧가루인가요?
네, 네, 예, 그렇, 아니에요.
아, 그냥 고춧가루, 예.
청양고추, 네, 안 넣으셔도 칼칼한 맛을 예, 내주기도 하거든요.
음.
네.
그리고 양파를,
네, 양파를 갈은 거. 네.
다진 마늘,
네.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면, 예, 우리가 저염식이지만 칼칼하고, 네, 담백하고, 네, 나트륨을 줄이는, 네, 예, 민어.
네. 음. 그리고 여러분들 그 짠 거를 많이 드시게 되면은 어, 난 왜 이렇게 턱 밑에 턱살이 많지?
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laughs> 네.
그게 짠 걸 음식을 먹게 되면 이 턱 밑으로 많이 쌓이게 되거든요.
네.
여기랑 그다음 뱃살 밑에가 짠 나트륨이 모이는 곳이래요.
어, <laughs> 네.
그래서 유산소라든지 이런 거 많이 뛰셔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먹는 거를 관리해 주시면은 나트륨 배출이 또 쉬워지죠.
네. 네.
네.
다음에는 이제 민어예요.
민어, 예.
네, 민어 이렇게 보시면은 유월에서 칠월달까지가 제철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암컷은 알이 있어서 네, 그때가 가장 맛있고 수컷은 이제 팔월달까지가 맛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 비늘 예, 깨끗이 긁어내고 네, 여기 안에 내장 다 제거해 주시고 지느러미 예, 다 잘랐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네.
무는 좀 나박나박 썰어서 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넣어주시고요. 또 연근, 네, 연근 반 잘라서 네, 넣어주시고요.
연근. 네.
자, 네, 버섯이에요.
버섯.
네, 버섯. 네, 삼 등분으로 해주시고요. 네.
해서 넣어주시고요. 네, 호박, 애호박, 네, 이것도 이렇게 썰어주세요.
애호박.
반으로 잘.
뭐가 어렵진 않네요, 그렇죠?
네, 어렵지는 않죠. 우리가 음식을 배우고 나면은 네, 다 어렵지가 않아요.
음, 맞습니다. 예.
네.
일단은 그 칼륨 많은 채소를 통해서 몸속의 나트륨을 또 배출해내는 그런 레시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다음에는 이제 여기에 들어갈 고기예요. 소고기.
예.
네.
고기 밑간을 할 때도 소금이나 이런 거 양을 좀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네, 예. 그렇죠. 여기도 다 예, 줄여주면은 되니까 줄여서 해주세요.
음. 네.
그래서 네, 후추 네.
후추.
해서 넣어서 네. 요걸로 이제 국물 맛을 낼 거거든요. 자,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예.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이거를 끓이러 한번 가볼까요?
네. 자.
네, 이걸 먼저 볶아줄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네, 참기름을 둘러주시고요.
참기름을.
네. 그 다음에 이제 고기 넣어서 네. 볶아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소고기로 네, 국물 맛을 더 내줄 거예요.
음.
네. 자, 이제 여기에 물을 좀 넣어주시고요.
음.
네.
네.
물을 넣어서 좀 시원한 맛을 내주게 할게요.
아, 물을. 자, 이렇게 볶아서 또 냄새를 또 제거해 주니까 염도는 낮추고 몸에는 좋고.
네. 네, 그렇죠.
네.
정말 우리가 너무 짜고 매운맛에 입맛에 젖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 저염식이 예, 드시게 되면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아,
네, 오늘은 홍고추를 갈아 넣고 예, 단맛 설탕 대신 저희가 양파를 네, 갈아서 넣고 그랬거든요.
정말 일석이조네요.
자, 네, 일석이조죠.
네.
자, 이제 물을 예, 넣어줄게요. 물을 넣어주시고요. 예, 무에서 시원한 맛이 또 나오면 네, 이때 이제 펄펄 끓으면은 민어를 넣어줄 거예요.
아,
네, 같이. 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정해져 있는 레시피가 있잖아요.
네. 네.
설탕량은 이 정도, 소금량은 이 정도, 간장량은 이 정도.
네. 네.
지금 그 레시피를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정관념을 깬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일단 말씀은 저도 그렇게 드렸지만 맛은 또 어떨지 저도 개인적으로 참 궁금합니다.
네. 그런데 의외로 칼칼하고 담백하고 예, 시원한 맛도 있어요.
어, 담백하고?
네. 그리고 여기 채소가 그래서 맛이 우러나오는 것도 다 맛이 있잖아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뭐 민어탕뿐만 아니라 뭐 매기 매운탕이라든지 다른 매운탕을 먹게 되면은 소금, 설탕, 간장량이 많아서 먹고 나면 물을 많이 마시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저염식으로 음식을 해서 드시게 되면 정말 이 몸이 건강해지는 거를 느끼는 그러한 음식이거든요.
음, 아, 예.
네.
자, 선생님 지금 이제 불이 국물 보글보글 끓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요때 민어를 예.
네. 요거를 네, 넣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네.
자, 그럼 여기 잘 끓어 오르면 몇 분 정도 두는 게 좋을까요?
네. 그래도 이거는 한 십 분 이상은 두셔야 돼요.
십 분 이상.
네.
자, 그럼 민어가 맛있게 될 때까지 저희는 참외 깍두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 참외 깍두기도 염도를 또 확실히 또 낮춰준다는 거죠?
그렇죠.
음.
네.
그럼 이 앞에 보이는 양념이, 이 오른쪽에 있는 양념이 원래 깍두기를 할 때 쓰는 양념장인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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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깍두기 할 때 사용하는 네, 양념이에요.
네. 그럼 염도는 얼마나 좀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이것도 우리가 무 깍두기로 했을 때, 이 양념으로 했을 때는 육 퍼센트.
네. 육 퍼센트.
네.
네.
그 다음에 저염식으로 했을 때는 삼 퍼센트.
삼 퍼센트.
네.
야, 정말 오늘은 설탕 안 넣고 아삭하고 달콤하게 여름 별미 김치를 또 만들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예.
깍두기처럼 네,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요건 작으니까 그냥 이렇게 썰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렇게 썰어서 네. 여름에 최고의 음식이죠. 네. 그래서 이 과일로 김치하는 것도 네, 별미잖아요.
네.
네.
그리고 우리 나이가 오십 대에서 이제 육십 대 넘어가다 보면은 뭐 당뇨라든지 그리고 이게 짠 거 많이 먹어서 간 수치가 높아진다든지 이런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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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생각보다 마-, 의외로 많아요.
예.
네.
그런 분들한테는 참 희소식이지 않을까.
그렇죠. 희소식이죠. 네.
탕 종류 참 좋아하시는데 그 짜서 안 된다 이런 분들 오늘 요 레시피대로 만드시면은 염분도 낮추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먹고.
네. 네. 그게 왜냐면, 예, 우리는 김치 먹지요.
네.
국물 있는 거 먹지요. 네. 염분 섭취를 예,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많이 할 수밖에 없죠.
음식 식자료 자체가 네, 그러기 때문에.
음. 정말 그래서 대한민국 나중에 많은 분들이 성인병을 앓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칼륨이 높은 네, 이 식재료도 준비한 거잖아요.
음. 네네.
특히 미나리 같은 경우에는 네, 칼륨이 아주 높거든요.
네.
네, 그리고 고추도 그렇고 양파도 그렇고 파도 그렇고.
음. 아. 예전에 어른들이 얘들아 채소 많이 먹어라, 채소 많이 먹어라 하시는데 채소를 많이 먹게 되면은 염도를 배출을 해서 건강을 좋게 할 수 있는 건데, 아, 이제서야 알았네요.
네.
어른들 말씀 들어서 손해볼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예, 오늘 이 배운 저염식만 예, 잘해서 드셔도 어떻게 해요?
네.
예, 몸이 건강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건강을 챙길 수 있다. 맞습니다.
저염식 네, 간장인데 요거는 이제 그 시판에서 많이 팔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절여주세요.
시판 중인 간장도 염도가 좀 높은 편인가요?
네. 아, 이게 저염식은 십이 퍼센트예요.
아, 예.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어, 간장 같은 경우에는 십오에서 십칠 퍼센트.
음.
네. 그리고 또 국간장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거든요.
더 높네요.
그렇죠.
네.
가장 그 국간장이, 예, 염도가 가장 높은 거거든요.
높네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재워두는 거죠?
네, 그렇죠. 여기에 이제 간이 배어들게 이렇게 두는 거죠.
몇 분 정도 재워두는 게 좋을까요?
네, 요거는 뭐 많이 오래 절이지 마세요.
거의 뭐 바로 해도 괜찮나요?
그렇죠.
어.
요거만 이렇게 되게 이렇게 같이 양파도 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네. 음, 소금과 설탕을 확 줄인 참외 깍두기가 많네요.
네. 네, 맞지요.
그러니까 확 줄였다라기보다는 아예 안 들어갔어요.
네. <laughs>
소금과 설탕을 아예 없앤.
네. 그래서 그 단맛은 그냥 네, 참외의 단맛으로 내주시면 되거든요.
그렇죠. 참외도 그렇고 양파도 단맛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양파도 단맛이 있고 약간 매콤한 맛도 있지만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섞어주세요.
네.
네. 섞어주시고요. 네. 이거는 이제 손으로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예, 골고루 간이 배어 들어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김치나 깍두기를 하게 되면은 소금이랑 액젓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 저염 간장 하나로 충분히 또 맛을 낼 수 있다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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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충분히 맛을 낼 수가 있죠.
음.
네. 그래서 몸도 건강해지고 또 입맛도 이렇게 되면 바뀌게 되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됐어요.
네.
다음에 이제 향채 넣어주세요.
고추, 미나리, 대파 모두 들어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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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네.
근데 그러면 사실 이렇게 잘 버무린 다음에 어떤 김치, 뭐 깍두기 같은 경우에 숙성 기간이 참 중요하잖아요.
이때는 네. 네. 네.
이건 얼마나 숙성을 해야 맛있게 먹을 수 있나요?
이거는 숙성할 그런 거는 없어요.
아, 없어요?
그냥 실온에 담아서 한 두 시간 정도 두었다가 예, 냉장고 보관해서 드시면 되거든요.
어.
네.
아.
그래서 요거는, 어, 참외김치는 조금씩 해서 예, 네, 그때그때 드시고 해서 드시는 게 좋거든요.
그때그때 드시고, 예.
요게 오래되면은 물러요. 예, 참외가 빨리 무르기 때문에 오래 두고 드시지 마시고, 예, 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 참외 향이 올라와서 너무 좋아요.
그렇죠, 예. 어, 색감도 참 예쁘네요, 선생님. 네. 자, 이렇게 해서 소금과 설탕을 확 줄인, 아예 없앤 참외 깍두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정말 뭐든지 적게 소식하는 게 좋잖아요. 자, 소금을 줄이고 설탕도 줄인 더 맛있는 참외 깍두기가 완성이 되었고요. 자, 이어서 민어탕이 잘 되었는지 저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보글보글 잘 끓고 있는데요.
네, 맛있게 잘 끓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여기에 들어갈 채소를 넣을 거예요.
음, 네.
연근을 넣을 건데요. 연근도 나트륨을 예, 줄이는데 예, 칼륨이 예, 많은 것이 연근이에요.
어, 네.
그래서 뿌리채소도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아삭함이 있어요.
음,
네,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버섯.
버섯이요. 네, 버섯에도 우리가 표고버섯, 새송이버섯, 양송이버섯 등이 있는데 이 버섯도 네, 칼륨을 좀 줄여주는데 예, 효과가 있는 재료고요.
음, 네.
자, 호박이에요.
호박.
네, 여름철 애호박은 네, 문 닫고도 먹는다고 하는 게 애호박이거든요.
어,
이것도 나트륨을 좀 많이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네.
특히 이 미나리.
미나리, 아, 미나리가 일 등이네요.
네, 예, 미나리는 예, 칼륨이, 네, 칼륨이 높은 예, 채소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넣었어요. 우리가 그 저염으로 네, 음식을 만드는데 이 맛을 내는 거는 우리가 아까 고춧가루와 홍고추를 갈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 맛을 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네, 네,
자, 선생님, 지금 여기에 각종 채소들이 함께 들어가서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거든요.
네, 네,
다 완성이 된 건가요?
네.
네.
그래서 네, 불을 끄고, 불을 끄고 쑥갓을 넣어주면 돼요.
네, 불을 끄고 쑥갓을. 예.
그러면 요 향이 그대로 또 살아있거든요.
너무 좋죠. 예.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래서 주인공이죠. 네, 네, 민어 넣어주시고요.
아, 민어. 자, 오늘은 정말로 소금과 설탕을 확 줄인 민어탕 그리고 참외 깍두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네, 네,
일단 제가 소금과 설탕을 줄인 이 민어탕은 먹어보지 못했지만 일단 풍겨오는 이 향에 이건 맛있겠구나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소금과 설탕을 확 줄인 민어탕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번 한 주는 건강한 한 끼, 든든한 한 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날입니다. 소금과 설탕을 확 줄인 민어탕과 참외 깍두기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저는 아직도 믿지 못합니다. 정말로 소금과 설탕을 줄여도 맛있는 맛이 날까 궁금해지는데요. 자, 일단 그러면은 민어탕부터.
네,
선생님, 이렇게 소금과 설탕을 줄여도 맛이 있나요?
네, 네. 그럼요. 네, 우리가 그 염분은 반으로 줄였지만, 네, 맛은 예, 좋을 거예요.
네. 어, 와.
어, 진짜야? 하, 선생님 정말 대단한 게 진짜로 소금의 양과 설탕의 양 그리고 된장, 고추장 아예 빼버린 거잖아요.
네.
그런데 제가 지금 국물을 먹고 넘어가는 순간 그런 양념들이 충분히 다 들어갔다라고 느껴지고요.
네.
그리고 이게 뭐 싱겁다, 그리고 맛이 뭔가 부족하다, 뭔가 빠진 것 같다라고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냥 너무 맛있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정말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도 이 레시피 그대로 만들어 드시면은 어? 진짜네 라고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요. 꼭 한번 만들어 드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설탕과 소금을 아예 빼버린 무가 아닌 참외로 만든 참외 깍두기를 한번 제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제가 좋아하는 달달하면서 매콤하고 칼칼한 맛이 그대로 다 담겨져 있는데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참외의 그 단맛과 향, 또 나트륨 섭취를 예, 낮춰주는 미나리가 들어갔고 양파가 들어갔잖아요.
아.
네.
아, 사실 우리가 예전부터 이렇게만 먹었어도 염분을 충분히 낮출 수 있는데 우리가 너무 과도하게 너무 짜고 너무 맵고 너무 달게만 먹지 않았나 조금 저의 몸에 대해 반성하게 됩니다.
그렇죠. <laughs> 네.
와.
벌써 건강해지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아. 네. 근데 사실 우리가 건강한 맛이다라고 하면은 덜 맵고 싱겁고 그리고 덜 짜고 이런 느낌인데 그런 맛들이 다 담겨 있거든요.
네.
정말로 소금과 설탕을 확 줄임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맛을 내는, 정말 오늘은 선생님 마술 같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야, 정말로 여기에 소금과 설탕을 확 줄였어 라고 말하지 않으면 그냥 일반 드시는 분들은 전혀 알지 못하실 거예요.
네.
맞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건강해지려면 네, 저염식 음식을 네, 만들어서 드시면은 예, 우리 몸이 더 건강해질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어, 나도 저렇게 먹고 싶은데 다른 음식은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자, 인터넷 검색창에 식품 안전나라 치시고 오감만족 식단을 검색하시면은 국, 찌개, 반찬, 거기에 일품 요리까지 저염식, 저당식 레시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저희 체험이는 계속됩니다. 쭉. <laughs> 자, 선생님 정말 한 주 동안 든든하고 건강한 요리를 또 알려주셨는데요.
네. 네.
내일 이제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
네.
좀 마지막까지 좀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팅쇼입니다. 오늘의 요리 꼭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요리, 민어탕과 참외 깍두기를 다시 살펴볼까요? 민어탕은 먼저 간장, 소금, 국간장, 간 홍고추, 굵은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간 양파, 다진 마늘을 섞어 양념장을 만든 뒤 냉장고에서 하룻밤 숙성시켜주세요. 무는 나박 썰고 연근, 새송이버섯, 애호박, 감자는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대파는 송송 썰고 미나리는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채 썬 소고기에 다진 마늘, 후춧가루를 넣어 밑간해줍니다. 달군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밑간한 소고기를 넣어 볶아주세요. 그런 다음 물을 넣고 볶다가 물, 양념장, 민어를 넣어 끓여줍니다. 국물이 팔팔 끓으면 연근, 새송이버섯, 대파, 애호박, 감자, 미나리, 쑥갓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전골 냄비에 푸짐하게 담아주면 민어탕 완성! 참외 깍두기는 우선 참외, 양파는 먹기 좋게 썰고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홍고추는 씨를 빼낸 뒤 잘게 썰고 미나리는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참외, 양파에 저염 간장을 넣어 절여주세요. 생강청, 다진 마늘, 고춧가루, 통깨를 섞어 양념을 만들어줍니다. 양념에 참외, 양파를 넣고 버무려주세요. 그런 다음 청양고추, 홍고추, 미나리, 대파를 넣어 고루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그릇에 먹기 좋게 담아주면 참외 깍두기 완성! 오늘의 요리, 민어탕과 참외 깍두기로 건강한 한 끼를 즐겨보세요. 다음 시간엔 여름철 별미 요리, 탱탱한 쫄면에 아삭한 열무를 후루룩 말아먹는 열무쫄면 볶음 기대 많이 해주세요.